어, 무슨 일이에요?
마진가님 도와주세요.
네. 왜요?
아, 저 이거 의자 들다가 허리를 삐끗했어요.
등치는 산만해갖고 이 쬐깐한 거 들다가. 네, 그럼 제가 허리 삐끗했을 때 금방 조금 편해질 수 있는 마사지 해드릴게요. 이쪽으로 오세요. 네. 일단 엎드리세요.
엎드려요?
처음에 허리를 삐끗하셔갖고 아프신 분들은 이렇게 엎드리는 것조차도 힘드실 수 있어요. 그러면은 옆으로 누우셔도 되는데 엎드리는 게 가능하시다 싶으시면은 엎드리신 다음에 이때는 위에다가 따뜻한 핫팩, 핫팩으로 먼저 찜질을 조금 해주시면 돼요. 온타올이나 핫팩 따뜻한 걸로. 근육이 지금 놀래갖고 이렇게 경직돼 있으니까 그거를 조금 이완시켜주기 위해서 따뜻한 걸로 어느 정도 이완을 시켜주고요. 허리는 될 수 있으면은 지금은, 어, 허리 근육들이 놀란 상태니까 지금 마사지를 하는 것보다 조금, 어, 이완만 시켜놓고 그 주변 근육을 풀어갖고 허리가 좀 편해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허리가 많이 심하게 불편하지 않다, 다리가 올라갈 정도가 된다 싶으시면은 고관절을 풀어주시는데, 지금 허리가 좀 안 좋으실 땐, 어, 이 개구리 자세, 이렇게 개구리 자세가 안 되시는 분들은 그냥 엎드린 상태에서 내 팔뚝을 이용해서 이쪽을 이용하시게 되면은 너무 힘들고 요 끝에 쪽을 이용해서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요. 고관절을 풀어주면은 허리 통증이 많이 사라지거든요. 그러니까 고관절을 우선 어느 정도 풀어주시고, 고관절을 하는 게 조금 무리가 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똑바로 한번 누워 보실래요? 이렇게 바로 눕는 것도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면은 옆으로 누우셔도 크게 상관은 없거든요. 허리가 정말 아프신 분들은 옆으로 누우셔도 되세요. 지금 관리할 곳은, 어, 골반 바로 밑에 이 허벅지, 허벅지가 이렇게 윗부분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이걸 네모다 생각했을 때 요 꼭지점 부분, 고기를 풀어줄 거거든요. 이제 허리가 아프신 분이 이렇게 있으면은 발목을 잡아서 약간 옆으로 이렇게 돌려주신 다음에 요 라인, 골반 이제 끝라인이요, 이쪽을 이렇게 풀어주시는데, 허리가 많이 아프신 분들일수록 밑에 쪽으로 많이 내려와요. 그러니까 처음에 여기를 풀어보시고 여기가 어느 정도 풀렸다 싶으면은 점점 밑으로 그래서 무릎 위쪽, 여기가 상당히 아픈 자리거든요. 허리 아프신 분들은. 그러니까 여기도 엄지로 이렇게 풀어주시고 요 라인만 살살살살살살살 문질러 주세요. 본인이 하셔도 돼요. 앉으셔갖고 다리를 옆으로 이렇게 하시면은 여기 근육이 딱 쓰거든요. 그때 밑으로 이렇게 몇 번 반복해서 쓸어 내리신 다음에 어느 정도 됐다 싶으면은 압을 좀 가해서 이렇게, 그래서 요 끝 라인에서는 쭉 끝까지 밀어주세요. 무릎 방향 쪽으로 이렇게 오 분, 오 분 정도만 해주시면은 허리가 한결 편해지실 거예요. 자, 오늘은 허리 삐끗했을 때, 일상생활에서 삐끗했을 때 쉽게 허리를 조금 더 편하게 만들 수 있는 마사지 동작을 알려드렸어요. 다음에는 더 좋은 마사지 방법을 갖고 찾아오겠습니다. 일어나서 한번 해보세요. 어떠신가? 어때요? 좀 괜찮아졌어요?
어, 네. 아까 삐끗했었을 때보다 훨씬 편해요.
아, 예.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사도 잘하고 편해졌네.
아, 개운해요.
저 보지 말고 카메라 <laughs> 보면서 좀 얘기해 주시면 안 돼요?
<laughs> 어, 싹 나은 것 같아요. <laughs>